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덴입니다. 오늘은 부가티 시론 어, special 이벤트 네 번째 날 공략입니다. 이 네 번째 날, 하, 지난번 영상에 말씀드렸듯이 제가 이 네 번째 날도 공략 영상을 이미 다 만들었는데 저작권 때문에 지워버렸어요. 이 네 번째 날은 닷지 챌린저 삼구이 헤미 스캇 파크를 플-, 파크로 플레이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바로 플레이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주행 영상을. 자, 어딨지? 파크 어딨니? 파크. 네, 헤미. 헤미 여기 있네요. 우리 헤미. 자, 스타트. 네, 배경음악이 없으니까 아주 썰렁하네요. 자, 출발하겠습니다. 아주 수월하게 깰 수 있어요. 어, 세 번째 날도 그랬고, 이 네 번째 날도, 어, 일단 저는 최대 레벨인데, 아, 최대, 이제, 스타 레벨이 최대 레벨이 아니면 어떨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최대 레벨인 상태에서는 굉장히 수월하게 깼다는 거. 자, 이쪽에서 barrel roll 타주고요. 왼쪽으로 들어가면서 이쪽에서 바깥쪽으로 가주고요. 여기서 무리하게 니트로 탱크는 먹진 않아요. 자, 여기서 삼백육십 도 돌아주고요. 드리프트로 안쪽으로, 아구요. 이 헤미가 코너가 되게 안 좋은 것 같아요. 오, 드리프트, 부스터, 드리프트, 부스터 써서 내려가 주고요. 자, 삼백육십 도 돌아주고, 부스터, barrel roll 타주고요. 드리프트, 부스터, 요렇게 약간 out in 라인, out in out 느낌으로 가주고요. 자, 여기서 다시 또 드리프트 하면서 니트로 탱크들을 쫙쫙, 오, 감히 내 앞을 막지마, 비켜. 오. 자, 배럴, 어, 삼백육십 도 돌아주고요. 니트로 탱크를 차례 차례 먹어주고 삼백육십 도 또 돌아주면서 부스터. 아주 수월하죠? barrel roll 돌아주고요. 여기서 저는 보통 바깥으로 나가요. 오른쪽으로. 그래서 탱크, 니트로 탱크 먹으면서 드리프트로 통과해주면서 부스터. 약간 하얀 데 밟으면서 가지고, 자, 여기서 barrel roll 돌아주고, 요 밑으로 내려가서 한 번 더 barrel roll 돌아주면서 기둥의 왼쪽으로 들어가줍니다. 그래서 바로 왼쪽 턴 해줘야 되고요. 여기에서 피니쉬. 이렇게 하면 일 분 이십일 초가 나왔네요.
일 분 이십일 초면 자, 삼십사 초 깼고 삼십이 초 깼고요. 이것도 어? 기록이 이게 뭐지? 아, 이거는 이기기만 하면 되고, 이거는 이 분 삼십 초, 구 초 남겨두고 아주 여유롭게 들어왔네요. 이러면 스타레벨이 한 한 개 정도 떨어져도 깰 수 있지, 있지 않을까 싶어요. 네, 이렇게 해서 bugatti chiron 사 일차 공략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